일단은 리버 3개 하고 촉수 2개 들어가서 리버 에픽 완성하고요. 여기서 이제 닭 한 2개 떠도 좋고 리버 떠도 좋고. 아, 캐리어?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 5.3 버전 녹색자리 3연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자리 여고, 레어자리 골리앗. 자, 가보죠. 자, 3연클 하면 1클 더 깔 수 있습니다. 집중해야 돼. 전판 1개미 실수하고 여왕 4개 나왔는데 깼는데 이번 판 못 깨면 안 돼. 1, 2, 3 깔끔하게 준비됐고. 한번 좀 더 눌러야 되나? 오케이. 근데 데미지가 이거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세지?
공격을 시작하자.
자, 빠른 그남그녀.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오, 편식 츠츠. 자, 드라군 마린 편식입니다. 드마편.
공격을 시작하자.
오케이, 오케이. 빠른 울칠. 아니면은 잠깐만. 칼에 울트라 조금 주고 일단 요걸로 비벼. 편식을 버리고 요런 걸 붙여서 그남그녀를 찾고 그 다음에 그 받은 돈으로 울칠을 한다. 아이, <laughs> 이상하다. 이거 어디서 본 그림인데? 44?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한.
아이, 너무 균형의 수호자 아니야 이거?
전투 준비 완료.
오, 드라군 나왔다. 아, 자, 이 마린 나온 편식, vulture 2개면 벌칠, 울트라 3개면 울칠, 여고 나오면 그남그녀. 자, 하나만 터져. 하나만 걸려라. 팔 더 누르죠? 탱크도 좀 누르고. 야, 너 일, 쳐다봐도 일 안 해. 오.
공격을 시작하자.
아, 그래도
공격을 시작하자.
vulture 눌러놨던 거 파벳으로 잘 넘어갔어요.
내 생각을
이건 솔직히 vulture를 눌렀다기보다 이따 그냥 겸사겸사 골리앗 용도로 눌러놓은 건데 중간 다리 잘 왔다.
준비가 끝났다.
아, 또 균형이네. 아, 좀 한쪽 좀 무너지고 해라 좀. 그래, 솔직히 심라만 맞게 해줘. <laughs> 심라 막을 것도 없어서 편식 포기하기만 하지 마, 제발. 거기까지는 하지 말자, 우리. 인간적으로. 어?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라.
오, 좋아, 좋아. 설마 또 여기서 울트라 먼저 나오고 그런 거 아니지? 여고? 원가나 레어 레이스. 400. 이걸로 심라 안 될 텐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가 완료.
<laughs>
아둔 토리다.
오케이.
전투 준비 완료.
야, 여기선 근데 벌칙 울칠 해줘야 된다. 그렇지, 66. 와.
맛있죠?
<laughs> 현식 나이스. 아니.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오, 그나마요 나이스. 아. 와. 매콤하구만.
도움이 필요한가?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 누르기 싫어. 오케이, 오케이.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그래도 요거 같이 가는 거 나쁘지 않았다. 스파르타.
좋았어.
아, 몇 편 안 시켜주나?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Nuclear launch detected.
오. 홈 아나?
공격을 시작하자.
내가 타네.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진짜 이거 내가 그때 탄핵 하나에 가디언 하나에 닭 하나 30 탄 근데 15, 15, 36 주고 못 먹은 기억이 있어서 또 우리 같이 딜해줄 친구들 좀 모셔볼게요.
잠깐만. 매직자리 느낌인가?
준비가 끝났다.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오.
도움이 필요한가?
뭐니? 자, 요거 두 개 남았고, 하나 남았고.
도움이 필요한가?
아, 차라리, 오, 나이스.
강해지는 기분이야.
마린 하나 더 나와서 에픽 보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는데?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는.
강해지는 기분이야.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골리앗 하나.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준비가 끝났다.
리버가 두 개 나올 리는 절대 없을 텐데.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오?
남의 돈 뺏는 게 모르긴 왜 몰라야 다 알지.
일단 다스 좀 달았고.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라이프. 촉수 보죠? 가자.
광전사와 혈투는
이거 붙이고 3게임 먹고 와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준비가 끝났다.
오.
괜찮아. 로드 오브 타이스.
<laughs> 야, 낭낭하게 눌러. 26, 28. 각 하나나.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그렇지. 자, 그러면 rapid 있으니까 이따가 삐까삐까도 좀 편하게 할 수 있고요. 오, 좋은데?
공격을 시작하자.
자, 그럼 시민 2개, 가스에 20라 하나, 골리앗 하나 나왔죠. 발키리 가디언 둘 다 뽑으면, 아니 이제 둘 중에 하나 뽑으면 주작 알자리로 해서 될 순 있는데, 어차피 3게임 먹어도 그렇게 급하게 할 필요 없거든? 일단 제일 좋은 건 알자리를 실력으로 뽑는 거. 그렇지, 요렇게. <laughs> 어? 아, R자리 다 뽑으면은 그냥 바로 천년까지 되거든요? 그러면 엔간해선 오리버까지 갈 것 같은데? 아이고 뭐야, 형님 언제 죽으셨어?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대군주를 맞이하라.
도움이 필요한가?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유진님 혹시 계신가요? 지금 방송 보고 계신가?
공격을 시작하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계시네. 뭐야, 갑자기 채팅이 갑자기 막 미친듯이 올라가. 뭐 버그 있었나봐. 이거 다음 판에 자리 만들어 드릴 테니까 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아유 문님 어서 오시고. 채팅이 갑자기 미친듯이 올라가서 깜짝 놀랐네. 클리어스 그러게요.
도움이 필요한가?
<laughs> 근데 문님도 저기에 동참하지 않으셨었나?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이 또 이렇게 저를 이렇게 또 랜타디를 또 이렇게 사랑하시는 분이 세상에 참 많다고 느끼는 중.
공격을 시작하자.
보고드립니다.
잠깐만, 벌, 벌, 벌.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폭수. 그냥 아 근데 발리가 중에 하나는 띄워야 되는데. <laughs> 골리앗 하나 뜨거나 발리가 중에 하나는 떠야 되거든요. 슬슬 압박감 오죠.
대군주를 맞이하라.
24라. 다크는 비선각 너무 너무 멀리 보나? 보자.
전투 준비 완료.
400. 3개다. 그죠? 아직 좀 많이 남았죠. 그죠? 아직 <laughs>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예, 또 이것도 줄어들어도 문제야. 줄어들어도.
전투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오, 그렇지. 아, 진짜 개빡셌다 이거. 자, 요거는 마무리 짓죠. 자, 일단 어떻게, 잠깐만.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깜짝이야. 걸드뮤, 레이스 스카웃, 탱아디, 매직 스카웃, 하드디, 레이스 아비터, 레어 드라곤 필요하죠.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발키리를 들어갑니다. 발키리 들어가서 주작을 짜잔 하고 스타쉽 주작을 하고, 그 다음에 골리앗 3개를 따닥 들어가서 R자리를 하고, 그 다음에 한 번만 일단 붙이고, 두 번 붙일까?
날아올라라. 어디서 미쳤다지. 강해지는 기분이.
준비가 끝났다.
아까 하나밖에 없으니까 두 번 붙이죠? 두 번 붙이고, 그렇지, 리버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드라군 딱 들어가서 인디 random 스인디 주작, 그 다음에 매직자리 R자리 완성.
인디펜던스.
마선
그러면 리버가 2개, 3개. 일단 뭐 제일 좋은 거는 리버 하나 더 뽑는 거니까. 템플러도 안 나왔네. 일단 노멀 붙이고, 타일러 3개니까 한번 보고, 레이스 3개. 요건 가자. 일단은 리버 3개 하고 촉수 2개 들어가서 리버 에픽 완성하고요. 여기서 이제 다칸 2개 떠도 좋고 리버 떠도 좋고. 아, 캐리어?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와, 아, 너무 쉽다. 아, 완벽했쥬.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그러면은 지금 이치만 좀 잘 되면 되는 거 아닌가? 이치천년만? 자, 일단은 우리 매스 4개 뽑아서, 그리고 다칸이랑 골리앗 뽑아서 삐까삐까 잭링크스 좀 해보도록 할까요? 아, 천사부터 할까? 우리 타네 캐리어 있는데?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촉수, 드라군, 디바 다 있고, 노말드라, 노말 스카웃 있고. 아, 템플러 없어서 안 되는구나. 근데 할 수가 없네. 템플러를 뽑을 시민이 없네. 그러면 일단은 잭링크스부터 해서 뭐 템플러를 넣는 생각도 생각하는 것 나쁘지 않을지도. 일단은 돈을 녹여서 뭐가 나오는지 일단 확인부터. 파벳, 파벳, 발키리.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해라.
강해지는 기분이.
디고를 할 수 있을까? 같이 하면 좋긴 한데 무조건 실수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또 촉수 또 나오는 거 보면 또 요거 잠깐만.
강해지는 기분이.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요거 하나, 요거 두 개, 두 개, 세, 두 개, 하나 남았죠?
아, 한핵 든든하다. 레이스 마린.
공격을 시작하자.
아칸 3개, 4개, 5개. 레이스. 볼게요. 그렇지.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도움이 필요합니다.
할 수 있어. 하벳. 다칸 나이스. 이러면 다칸 떠도 돼. 요거 나왔다. 그러면 악한셋, 촉수셋, 여고셋, 아비터셋. 아비터 2개 들어가고. 잠깐만. 이러면 이거 잡고 하면 되죠? 디스트릭트 9 쨍 세고, 여고 악한 한 번씩 보고, 리반 보고, 그다음에 촉수 한 보고, 아비터 한 보고, 리버 한 팔고, 그다음에 이거는 템 들어갈게요.
매그나스오가 달릴 준비를 한다.
엔젤 게임즈 비선하고.
요즘 혼자 말쓰기 아니에요? 남의 돈 빼는 게 모르긴 몰라야 다 알지.
요러면 일단은 좀 안정화됐고, 그러면은 지금 아까 우리가 하려고 했던 게, 잠깐만. 일단 저거 국구는 36 나가서 해야 될 것 같고, 34 나가서 해야 될 것 같고, 비선했고 천사했으니까 필요 없는 거 일단 쳐내고, 레어 파벳 요거 레어예요 이거. 그 다음에 여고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치천년, 아 그치 이치천년 해야지. 그럼 누구니? 히드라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저글링, 아 쉣, 저글링 히드라 둘 다 없네요. 갈 길 좀 많이 먼데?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일단 유니크 마린 4개.
공격을 시작하자.
아, 기다려야 되는 거 조금 빡세고, 드라군 필요 없고, 다칸이랑 없는 유니크 좀 많이 뽑아야 되네. 갈 길 되게 멀다. 레어 다 볼게요. 가디언 3개, 오구리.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이러면 선망은 조금 쉽고,
도움이 필요합니다.
히드라 나이스. 그럼 저글링 나오면 이치고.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자, 6개죠 이거.
공격을 시작하자.
오, 일단 라인 좋고.
Nuclear launch detected.
<laughs> 내가 멘탈 흔들릴 때를 정확히 파악하시는데 미케일님. 아, 캔디 어서와요.
아니, 미치광이요.
오케이, 무치강이. 오, 리버. 근데 나 리버 픽 했는데 이거 리버 왜 갖고 있음? 천사까지 다 있잖아. 천에.
다칸 나오면 탈모에 삐까삐까도 다 되는 것 같고, 다칸 나와도 되고 저글링 나와도 되고 뭐 좋아요. 그리고 뭐 이제 국군 좀 있으면 될 건데, 잠깐만, 노멀 마린 4개 세팅 됐나? 3개. 하나 없다. 국군하고 붙이면서 거기서 선망 쪽으로 틀어도 돼? 그러면은 선망에서 나왔고, 그러면 선망에서 하나 받은 거 다칸 들어가서 탈모 삐까삐까 하고, 그 다음에 뭐 어쩌고 저쩌고, 그 뒤는 뭐 이따 생각하고요. 자, 여고 defiler, dragoon 있었네. 그렇지. 어이고. <laughs> 탈모 삐까삐까 국군 천년까지. 그러면 2치 안 됐죠. 그럼 저글링 들어가서 그냥 2치 할게요. 2치하고 그 다음에 두 번.
오,
그래, 마톤 좋다. 발키리 보고.
저는 괜찮아.
잠깐만, 이러면 다칸을 건드리면 안 되나? Rapid 3개거든요. 다칸 건드린 거 살짝 생각해봐야겠는데. 그리고 이제 매스 2개면 되고, 탈모 했으니 삐까삐까 골리앗은 필요 없어. 얘 보고, 그럼 템도 볼게요.
나
유령. 이러면 여왕, 여왕이랑 수리, 여왕 수리 선망인 것 같고, <laughs> 중고. 어허, 우리 rapid 들어요.
내 생각을 읽는 것 같고.
3kill 돼가는데.
의지는 기본이.
가디언 둘. 요건 보자.
준비가 끝났다.
오, 최고야.
마토? 아까 점 안 했나? 점 안 하더라도 일단 lair 시민 좀 붙여보고 그냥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골리앗 레이스 보고. 점 안 되더라도 이거 붙여서 에픽 먼저 보는 게 중요해서. 그죠? 안 했더라도 봐야 되지 않을까? 원가 파벳. 요거까지 해보고도 점들 안 되면 붙일게요. 일단은 점더라도 중요한데 붙여서 저글링이나 없는 거 나오는 게 훨씬 나한테 커서. 어머, 뭐요? 아니면 이거를 히드라를 써? 아, 근데 에픽 한번 더 보는 게 좋지 않을까? 볼게요.
오,
잠깐만. 3마토, 5마토, 5마토에 다칸의 rapid? 요렇게 가야겠는데? 그러면 lair 적당히 있나요? 아, 근데 하나코 유니크 하나 손해보는 건데 이러면 수리검 안 나오면 손해거든요? 손절할게요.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아씨. 오케이, 오케이.
발명년.
그래도 유니크 시민 하나 먹었다. 그러면 요렇게 하고
오, 최고야.
Lord of Tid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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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rd of Tides.
부족합니다.
5개, 3개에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6개. 이거 누를 때 이렇게 번갈아서 누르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가끔 사라집니다. 이거 버그로. 방금 그렇게 판단을 한 이유가 방금 저글링 2개에다가 여왕의 수리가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저글링 2개는 그러니까 저글링이 하나가 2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왕이랑 수리가 없는, 선망은 여왕 수리가 없는 상황이었죠. 보물창 뭐요? <laughs> 누구야? 와. 근데 업글 낮아서.
준비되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저거 딱 진짜 딱 10초만 더 있었으면 됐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에픽이랑 유니크 시민 하나 쓰고 에픽이랑 유니크 시민 하나 받는 거고, 그다음에 추가로 내가 가지게 되는 게 여왕이랑 수리검 하나씩이잖아. 그러니까 그러려니 그냥 아예 안 해버린 거지.
공격을 시작하자.
그러니까 아, 여기 너무 아쉽다. 자, 그래도 클각 중간에 잘 틀어서 봤네요. 자, 오야마 127억, 그리고 3래피드, 그 다음에 6딱한, 54업으로 이겼습니다. 4면클 끝.